상대방이 가식적으로 대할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노신 몸장입니다. 상대의 호감 신호를 파악하는 것만큼이나 가식적인 신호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왜? 괜히 내 마음만 들떠서 보여줬다가 상대에게 거절당하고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상대의 마음을 미리 알고 부담되지 않게 나의 마음을 보여주는 편이 더 나으니까요. 그러기 위해선 상대의 거짓된 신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호감 신호라고 착각할 수 있는 가식적인 호감 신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많은 남자들이 호감 신호라고 착각하는 게 하나 있어요. 이 신호는 호감 신호일 수도 있고 호감 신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조건적인 호감 신호라고 착각하는 순간, 네, 바로 복학생 오빠 되는 거죠. 그것도 저번 달에 군대 전역한. 그 신호는 바로 웃음이에요. 한 연구에 따르면 남성은 여성의 웃음을 성적인 의도로 추측하는 경향이 여성보다 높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여성이 나에게 미소 짓는 순간 남자는 이미 손자까지 상상해버린다는 거죠. 이러한 남자의 성향은 씨를 많이 뿌리려고 하는 남자의 본능에서 기인된 것이라고 진화심리학에서는 설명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는 채집을 하는 과거에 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명확한 상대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해졌어요. 따라서 면밀히 파악해보자면 웃음은 호감 때문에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냥 예의로 미소를 짓기도 하고 자신의 다른 감정을 숨기기 위해서 이 표정을 짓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웃음이 빨리 나타나고 빨리 사라진다. 그런 경우는 거짓된 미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의 진짜 미소는 자연스럽게 나타났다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이렇게 빠르게 발현되고 빠르게 사라지는 표정은 페이크 표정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웃음에 대한 더 구체적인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 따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바로 입꼬리의 변화예요. 여러 번 언급한 적이 있지만 입의 변화는 굉장히 다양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분노에서부터 기쁨, 슬픔, 혐오, 경멸까지. 그런데 특히 이 중에서 가식적인 표정이 하나 있어요. 이 표정이 보이면 나는 당신의 말에 동의하지 않아 라고 상대가 느낀다고 보시면 됩니다. 표정을 바로 볼까요? 잠깐 상황을 설명하자면 이 영상에선 남자가 데이트 코스를 바다와 산으로 짰는데 여성은 모르는 상황에서 바다와 산은 아닐 것 같다고 말했을 때 남자에게서 나타난 표정이에요. 어때요? 입꼬리가 유자를 뒤집어 놓은 것처럼 아래로 내려가죠. 슬픔을 느낄 때도 나타나지만 다른 표정의 변화 없이 입꼬리만 아래로 내려갈 때는 동의하지 않음, 불신을 보여주는 표정이에요. 만약 이 표정이 보인다면 상대가 무언가 내 말에 동의하지 않음을 나타내니까 천천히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거리예요. 사람은 누구나 퍼스널 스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퍼스널 스페이스는 에드워드 홀이라는 학자가 처음 사용한 말이죠. 이 거리는 상대와 나 친밀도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반적으로 사회적인 거리는 일 미터 전후라고 해요. 다시 말해서 누군가와 공적인 일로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과 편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리가 일 미터란 셈이죠. 그 거리를 침범하게 되면 상대방은 왠지 모를 불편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 거리가 침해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다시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 상대방이 내가 한 발 다가갔을 때 한 발 뒤로 물러난다면 아직은 나를 불편하게 생각한다는 뜻이니까 그 거리를 유지하면서 먼저 관계를 쌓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억지로 가까워지려고 한다면, 네, 여러분은 바로 복학생 오빠가 될 수 있어요. 친밀감이 쌓이면 그 거리는 자연스럽게 줄어들 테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하트시그널 영상을 참조해서 상대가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거리를 두고 있을 때 나타나는 비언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언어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부정적인 의미를 지니는 것은 아니에요. 단지 지금 이 순간 살짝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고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더욱 가까워지는 데 활용하셨으면 좋겠네요. 절대 기죽지 마세요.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